안녕하세요. 팩트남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사일 프랑스 국회 경제위원회 청문회에서 다쏘항공의 씨이오 에릭 트라피에가 중요한 발언을 합니다. 대만이 노후화된 미라주 이천 전투기를 대체하기 위해서 라팔 전투기 도입에 대한 관심을 보였다고 공식 확인했습니다. 다만 이 문제가 기술적 논의가 아니라 어디까지나 정치적 결정임을 분명히 했고 최종 판단은 프랑스 정부가 내릴 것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대만 공군 같은 경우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프랑스로부터 육십여 대의 미라주 이천을 도입을 했지만 현재 기체 노후화가 심각하고 유지 보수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대체 전력 확보가 절실한 상황이며 이 과정에서 라팔이 유력한 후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사실 대만과 프랑스는요, 이미 오랜 기간에 거쳐 협력관계를 유지해오고 있습니다. 프랑스는 미라주 이천의 정비와 부품 공급을 계속 지원을 하며 대만 공군 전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몇 년 동안 프랑스가 대만 측의 정비 노하우 이전과 부품 공급 다변화 지원을 통해서 미라주 전력을 연장하는 방안을 논의해 왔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라팔 전투기 도입 논의가 시작된다면 이는 단순한 전력 교체를 넘어서 프랑스 대만 방산 협력 관계가 한 단계 심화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라팔 도입은 새로운 정비, 훈련, 부품 공급 체계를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협력 관계가 자연스럽게 확대되는 구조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지만 라팔 수출이 실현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넘어야 할 정치적 난관이 존재합니다. 프랑스의 무기 수출은 외교 경제적 균형을 고려하는 정부 간 절차를 거쳐야 하기 때문에 특히 대만 문제에서는 중국과의 관계가 가장 큰 변수로 작용할 것입니다. 프랑스는 하나의 중국 원칙을 인정하면서도 비공식적 그리고 실용적 관계를 유지하는 전략을 취해왔습니다. 만약 파리가 라팔 수출을 승인한다면 이는 베이징의 강한 반발을 불러올 것이며 이후에 프랑스 기업들이 중국 시장에서 받는 경제적 보복 위험도 존재합니다. 또한 미국과의 공조 역시 고려해야 할 부분입니다. 미국이 대만의 주력 전투기 공급국이기 때문에 프랑스가 전면에 나설 경우 워싱턴과의 전략적 조율이 필요해 보입니다. 따라서 현실적 시나리오는 먼저 미라주 이천 지원을 강화하고 훈련 교류를 늘리는 단계적 접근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체 수량과 사양, 인도 일정, 유지 계획을 담은 계약으로 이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프랑스가 직면한 도전은 정치적 문제뿐만 아닙니다. 최근에는 라팔 전투기의 이미지 자체를 흔드는 심리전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올해 오월 인도와 파키스탄 사이에서 사 일간 충돌이 벌어졌을 때 파키스탄은 자국 공군이 인도 전투기 다섯 대를 격추했고 이 중에 세 대가 라팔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프랑스 공군참모총장 제롬 발랑제는 인도가 밝히지 않았던 사실을 이야기하는데요. 인도가 당시 공중전을 통해서 총 세 대의 전투기를 잃었다고 확인을 했고, 이 가운데 라팔이 한 대, 수호이가 한 대, 그리고 마지막 미라주 한 대가 포함이 돼 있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라팔 전투기의 확인된 첫 번째 전투 손실 사례로 기록되고 있으며 일부 구매 예정국들 사이에서는 성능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에 중국과 파키스탄은 온라인과 외교 채널을 통해 라팔을 깎아내리는 여론전을 펼쳤습니다. 당시 이 내용은 제가 또 자세히 한번 소개를 해드렸죠. 중국 측의 외교관들이 라팔 성능을 비난을 하고 특히 당시 마흔네 대를 계약하려던 인도네시아에 추가 도입을 중단하라고 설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에스엔에스를 통해 수천 개의 계정을 통해 중국 기술 우월성을 주장을 하고 전투기 잔해라 주장하는 조작 이미지, 에이아이 생성 콘텐츠, 그리고 비디오 게임 영상 등을 활용해서 허위 자료를 퍼뜨렸습니다. 프랑스군은 이러한 공격이 중국 정부와 직접 연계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지 못했다고 밝혔지만 정보기관의 보고서는 중국 관리들이 실제로 여러 국가에서 포기 구매를 설득한 정황이 포착된다고 보고했습니다. 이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남겨드리겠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처럼 중국 측이 라팔을 깎아내리는 한편 또 묘한 논리의 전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중국이 주장하는 대로 라팔이 정말 대단하지 않은 기체라면 대만이 라팔을 도입해도 중국 안보에는 큰 위협이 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논리입니다. 이는 역설적으로 프랑스가 외교전에서 논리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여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요, 중국이 스스로 라팔의 위협성을 낮춰 말할 경우에 프랑스가 이를 역으로 이용해서 오, 그렇다면 판매할 문제가 없네, 이런 논리를 전개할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즉, 중국의 의도와는 달리 이 논리가 프랑스의 수출 명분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작용할 여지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대목에서 중국은 또 어떤 입장을 취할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그죠? 자, 그리고 대만이 라팔 전투기와 미티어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도입할 경우에 공군력의 구조적 성격이 지금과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를 이해하려면 먼저 현재 대만 공군의 공대공 전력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현재 대만은 노후 전력이긴 하지만 약 삼백여 대의 전투기를 운용하고 있으며 제공권 확보를 담당하는 주력 전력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먼저 첫 번째, 에프 십육을 개량한 에프 십육 바이퍼에 최신 에이사 레이더를 사용을 해서 에이피지 팔십삼이죠. 에임 백이십 씨 칠과 팔 버전 미사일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 즉, 암람이 이 중장거리 교전을 담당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까지 이야기되었던 프랑스 미라주 이천 Mica 공대공 미사일을 사용할 수 있고 일부 고고도 요격과 방공 임무에 투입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교전 거리는 백 킬로미터 이내로 짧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단거리에서 대만이 독자 개발한 경국호 이 전투기를 사용해서 스카이 스워드 천검이죠. 천검 원투 미사일을 운용해서 단거리 방공과 보조 제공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사일 전력의 사거리를 다시 한번 살펴본다면 암람 C가 지금 한 백에서 백이십 킬로미터 사거리, 그리고 Mica가 육십에서 팔십 킬로미터, 그리고 천검 원투가 이와 유사하게 한 육십에서 팔십 킬로미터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즉 대만이 가지고 있는 공대공 전력이 이백 킬로미터 이상 사거리를 갖고 있는 중국의 PL-15 미사일보다는 확실히 짧고, 그러한 이유 때문에 교전 개시 거리에서 이미 불리한 상황에 놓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에임 백이십 씨 암람은 미국의 수출 제한과 재고 이슈 때문에 대량 수량 확보에 어려움이 있고요. 프랑스의 미라주용 Mica는 천구백구십 년대 말 도입 이후에 업그레이드가 거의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현실에서 라팔과 미티어의 조합은 단순한 성능 향상을 넘어 질적 전환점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프랑스가 수출을 승인하고 대만이 라팔과 미티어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함께 도입한다면 대만 공군의 전력 구조는 눈에 띄게 달라지게 됩니다. 대만과 중국 본토 사이의 거리는 가장 좁은 곳이 약 백삼십 킬로미터, 넓은 곳도 백팔십 킬로미터 내에 불과합니다. 이는 미티어의 유효 사거리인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안에 대부분의 전장이 포함된다는 뜻입니다. 즉 대만이 영공에서 미티어를 운용할 경우 중국 공군기가 해협을 넘기 전에 상당히 먼 거리에서부터 교전 우위를 확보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또한 라팔의 알비이 투 에이사 레이더, 그리고 스펙트라 전자전 시스템, 또 오에스에프 적외선 탐지기는 대만의 기존 전력 대비 감지, 추적, 교란 능력을 크게 높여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특히 미라주 이천이나 대만의 국산 전투기 경국호보다 월등히 데이터 융합 그리고 다중표적 능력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기경보기 이투케이 호크아이와 연계될 때 진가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대만은 단순히 제공권 방어를 넘어서 서부해역 접근 저지, 적 수상함대 교란, 그리고 공중 우위 확보 등 다양한 전략적 선택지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라팔 미티어 조합은 기존 전력보다 전투 지속 능력과 대응 속도, 감지 범위 모든 면에서 큰 도약을 의미합니다. 이는 향후에 에프 십육 바이퍼와 함께 대만 방공 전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변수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대만의 라팔 도입의 논의는 단순한 전투기 구매를 넘어서 중국과 프랑스의 관계, 그리고 인도태평양 안보의 질서, 마지막으로 대만 방공 전략을 모두 뒤흔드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를 진행할 경우 프랑스는 외교, 경제적 위험을 감수해야 하고 중국은 한없이 또 라팔을 깎아내릴 수만은 없을 것입니다. 앞으로 대만의 라팔 도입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관련 내용이 업데이트 되는 대로 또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